유치원 가기 싫어.
형아, 시몽 형아, 이제 나의 차례야. 여기로 패스해줘. 이쪽이야, 시몽 형아. 나 준비됐어. 나도 할래.
네, 이제 받아, 에드몽. 네. 우와, 골!
만세!
골이다, 골!
골이다, 골!
<laughs>
우리 개구쟁이들 이제 들어와야지. <laughs> 자러 갈 시간이야.
네? 벌써요?
그렇다니까 시몽. 게다가 내일은 유치원 첫날이잖니.
어?
내일부터 유치원 다닌대, 시몽 형아.
뭐? 나 안 갈 거야.
응?
잘 자, 시몽. 음.
좋은 꿈 꿔, 귀염둥이.
내일 유치원 가기 싫어요.
하지만 진짜 재밌을 텐데. 멋진 선생님도 만나고 말이야.
멋진 선생님이요? 응?
그렇다니까, 시몽.
그래도 절대 싫어요.
새 친구도 많이 사귈 거야.
몰라요, 싫다니까요.
괜찮아, 걱정 마. 새로운 친구도 만나고 여러 가지를 배우는 신나는 하루가 될 테니까. 응? 이제 푹 자렴.
음, 잘 자라 시몽.
음, 어, 어, 음, 아, 엄마!
괜찮은 거니, 시몽?
저 유치원에 가기 싫어요. 어쩐지 무섭다고요.
마음 졸이지 마. 유치원에 가면 재밌는 일이 꽤 많거든.
그래도 가기 싫은데. 어, 어, 어.
어서 아침 먹어야지, 시몽. 유치원 갈 시간 됐어.
네? 가기 싫은데.
서둘러, 같이 가자. 아빠가 데려다 줄게.
음.
걱정 마 시몽. 멋진 하루가 될 거야.
아니에요. 하나도 안 멋질 거예요.
음. 힘내, 씩씩한 시몽. 다 괜찮아질 테니까.
아...
모두 반가워요. 전 패트리샤예요. 우리 친해질 수 있게 이름을 불러볼게요. 소피, 안녕 소피. 테오도르?
네, 저 여기 있어요. 나 너무 겁나. 나 너무 겁나. 너무 무섭다고.
나 너무 겁나, 나 너무 겁나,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섭다고.
너무 무섭다고. 너무 무서. 어?
어.
뭐야? 내가 제일 겁난단 말이야. 어?
말도 안 돼. 내가 너보다 훨씬 더 겁나거든.
어? 아니, 절대 아니야. 음.
시몽? 시몽.
어? 아, 네, 네, 여기요.
반갑다, 시몽. 페르디낭?
네, 저예요. 제가 페르디낭이에요.
왜? 여기 유치원 밥 진짜 진짜 맛없겠다.
어?
으아, 비트 샐러드잖아. 보기만 해도 더 나와.
여러분, 남기지 말고 먹어요. 후식은 초콜릿 푸딩이랍니다.
초콜릿 푸딩이요? 최고다! 아, 다 먹었어요. 저 이제 초콜릿 푸딩 먹어도 되죠?
그럼 물론이지. 지금 바로 가져다 줄게.
우와, 저기 봐, 쟤 공놀이 한다.
우와.
여기야, 여기, 패스! 이쪽으로 공 줘봐.
좋아, 그럼 받아. 야.
아, 네.
오, 후. 오.
골이다! 골! 골이다! 최고야! 너 잘 차더라.
고마워. 그러게, 헤딩이 굉장했어.
난 시몽이라고 해.
내 이름은 루. 안녕, 난 마마도야.
야.
반갑다. 나는 페르디낭이야.
어때? 우리 다 같이 축구하고 놀래?
좋아.
와, 그림 솜씨가 아주 훌륭하구나, 시몽.
고맙습니다. 와, 선생님! 손가락은 두 개에 눈은 하나인 멋쟁이가 누구게요? 응?
어, 글쎄 모르겠는데.
손가락 두 개에 눈은 하나. 제가 멋쟁이죠. <laughs> 어?
오늘 수업 끝. 이제 곧 부모님이 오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시몽 데리러 왔어요.
시몽, 집에 돌아갈 시간이야.
네? 벌써 가요? 아, 가기 싫어요. <laughs> 유치원 다녀오겠습니다.
시몽, 아직 한밤중이야.
정말 못 말린다니까.
눈썰매 경주. 우와, 우후! 눈이다. <laughs> 어? 에드몽. <laughs> 어디 두고 보자고.
놓쳤지롱 형아.
조심해. 슈퍼 눈덩이 발사.
그래, 역으로지롱. 눈은 형아가 맞았네. <laughs> 내 차례야, 마마도. 세게 밀어줄게. 난 준비 완료. 어.
안녕 얘들아. 우리 같이 놀아도 돼?
어, 안녕 시몽. 물론이지. 근데 너희 썰매 있니?
당연히 있지. 그것도 슈퍼 썰매라고. 어때? 우리 경주할래?
좋아 좋아, 재밌겠다.
우리 집 뒤에 미끄럼 타기 딱 좋은 언덕이 있거든. 거기서 만나자.
신난다. 좋은 생각이야.
좀 이따 봐. 좋아, 이제 출발해볼까?
근데 어떻게 타면 좋을까? 우린 넷인데 썰매는 두 개뿐이잖아.
어, 두 명씩 두 팀으로 나눌까?
오, 그럼 되겠다. 나랑 마마도 팀, 그리고 너랑 에드몽 팀.
어? 말도 안 돼. 그럼 불공평하지. 왜 네가 마마도랑 같은 팀인데?
당연한 거 아니야?
응?
에드몽은 네 동생이잖아.
형아, 나 형아랑 같은 편 할래.
좋아. 대신 내가 형이니까 내가 조종한다.
좋았어. 내가 진짜로 세게 밀어줄게, 형아.
내 힘이 얼마나 센지 두고 봐. 꽉 잡아. 그 다음엔 내 차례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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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준비해. 하나, 둘, 셋, 출발! 뭐해, 에드몽! 밀어야지!
예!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에드몽, 밀라고!
<laughs> 우리 팀 승리!
어?
만세! 우리가 챔피언이다!
하지만 아직 끝난 건 아니라고, 그치?
알아? 마마도 이번에는 네가 밀어줘. 걱정 마.
좋아, 에드몽. 이번엔 썰매를 꽉 잡은 다음 엄청 힘을 줘서 밀어보는 거야, 알았지?
엄청 힘줘서 밀어볼게.
좋아, 하나, 둘, 셋, 출발! 힘내봐, 에드몽! 어? 아, 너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에드몽? 썰매 놔줘, 놔달라고! 어?
우리가 또 이겼다! 만세! 만세!
어...
<laughs> 너희는 또 졌네. <laughs>
이건 너무 불공평하잖아. 꼬마 에드몽이 밀어주는 썰매로 내가 어떻게 이기겠어?
뭐야? 형아 말 전부 다 틀렸어. 나는 꼬마가 아니야. 형아 자꾸만 나한테 그러면 절대로 같이 안 놀 거야.
그래라, 됐어. 나도 너 이제 필요 없거든. 흥, 나 혼자 하면 훨씬 잘 탈걸. 좋아, 우리끼리 경주 또 하는 거다.
알았어.
알았어.
간다. 하나, 둘, 셋, 출발! <laughs> 우리 팀이 또 이겼네. 역시 우린 천하무적이라니까.
내 썰매가 너희 것보다 먼저 도착했는데?
아니, 그건 무효라니까. 썰매에 누가 타 있어야지.
그럼 난 절대 못 이기겠네. 아니지. 에드몽, 에드몽, 나가자. 네가 도와줘야 해.
싫어. 형아가 나한테 꼬마라고 했잖아.
그렇다고 막 가버리면 어떡해. 네가 있어야 이길 수 있다니까.
난 꼬마가 아니거든.
어, 아, 네 말이 맞아. 넌 꼬마가 아니야. 근데 몸집이 작고 가벼우니까 썰매 경주할 때 최고지.
정말이야, 형아?
그래, 그렇다니까.
뭐, 그럼 해보자.
하하, 좀 봐줄까? 너 먼저 출발하든지.
필요 없거든. 우리 썰매엔 에드몽이 탈 거니까.
하하, 그래, 뭐 좋을 대로 해.
준비. 하나, 둘, 셋, 출발!
우와! 부릉부릉!
야, 후후후!
예!
우리가 이겼어, 에드몽!
우, 예, 예!
드디어 우리 팀 승리다! 너 진짜로 잘 타더라, 에드몽. 네가 챔피언이야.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경주에서 이겼다!
<laughs>
이겼지롱! 우리 팀 승리!
그래, 근데 아까 우리 팀이 세 번 다 이긴 건 기억하지?
알아. 하지만 우리 썰매가 최고 속도 기록을 깼을걸. 슈퍼 에드몽 덕분에 말이야. <laughs>
어때, 에드몽? 너 나랑 같은 팀 안 할래?
뭐야, 절대 안 돼. 에드몽은 내 동생이거든. 흥. 슈퍼 토끼. 어?
시몽,
아.
시몽, 옷 다 입었지? 시몽, 준비 다 됐니? 응? 우리 잠꾸러기.
짜잔! <laughs>
와, 오늘은 슈퍼영웅 옷을 입기로 한 거야?
왜냐면 저는 슈퍼 토끼니까요. 중요한 임무가 있거든요.
임무까지 있어? 뭘까? 침대 정리 임무 같은 거?
어? 죄송하지만 엄마, 오늘의 임무는 레이저 광선으로 악당을 잡는 거예요.
<laughs>
어? 악당이 부엌에 있잖아. 시몽이 나가신다! 슈퍼 토끼! 뾰! 뾰! 어? 미루가 정원에 있는 악당을 찾았나 봐. 출동이다!
나도 갈래!
음.
악당은 어딨어, 형아?
아, 조용히, 에드몽.
<laughs>
저기 말이야. 창고에 숨어 있잖아.
악당이 아닌 것 같은데 아빠가 뭔가 하고 계신가 봐.
어? 우와, 너도 불빛 봤지?
어?
악당 봤다니까? 나처럼 레이저 광선이 있나 봐. 응? 어라? 아빠 목소리잖아. 악당이 아빠를 공격하나 봐. 우리가 구해드려야 해. 간다!
형아, 겁나서 못 가겠어.
어, 어, 그래 맞아, 에드몽. 너한텐 너무 위험한 일이겠다. 가서 커다란 나무 뒤에 숨어. 적이라면 별일 없을 거야.
알았어. 조심해, 형아.
걱정 마. 나한텐 레이저 광선이 있어. 출동! 슈퍼토끼는 그 무엇도 무섭지 않아. 기다려요, 아빠. 지금 갈게요. 뾰! 뾰! 후! 와! 우후후! 우와!
시몽, 왜 그래? 아빠야. 너 괜찮니?
마스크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아빠가 아닌 줄 알았어요.
<laughs> 많이 놀랐구나, 꼬마 토끼.
아빠, 저 꼬마 토끼 아니거든요. 용감한 슈퍼 토끼예요.
어, 난 몰라.
어?
시몽 형아, 빨리.
이만 갈게요. 새로운 임무가 생겨서요. 출동!
<laughs>
수건은 어땠어, 에드몽?
구멍에 빠뜨렸어.
응? 어...
내 수건 보여, 형아?
난 형이 아니라고. 용감한 슈퍼 토끼지. 걱정하지 마. 네 수건 꼭 구해줄게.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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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은 거야, 형아?
응? 어? 어, 괜찮아. 게다가 에드몽 네 수건도 찾았어.
만세!
응?
우와, 내 수건이다!
엄마! 엄마! 엄마, 여기 좀 보세요. 나무 구멍에서 나오다가 손을 다쳤어요.
형아가 내 수건 구해줬어요.
아, 시몽, 작은 가시가 박혔네. 걱정할 거 없어.
어?
엄마가 바로 빼줄게.
엄마, 혹시 가시 빼는 거 많이 아파요?
안 아파. 곧 괜찮아질 테니까 걱정 마. 이제 손 좀 보여줄래?
어, 어, 어.
에드몽 말론 네가 진짜 영웅이라던데 정말이야?
어, 그럼요. 제가 수건을 구해줬거든요.
좋아요, 꼬마 영웅님. 이제 손 좀 주실까요?
어,
하나, 둘, 셋. 이제 됐다. 다 끝났어. 엄마 말대로 안 아팠지?
진짜 하나도 안 아팠어요.
역시 우리 시몽은 세상에서 제일 용감한 꼬마 토끼야. 음, <laughs> 무서워하는 게 하나도 없네.
그거야 당연하죠, 엄마. 왜냐면 저는 용감하거든요. 슈퍼 토끼니까요. <laughs>
저도요, 저도요.
우와, 치과다.
에드몽, 놀고 있는 형아들 불러올래? 간식 먹자.
네, 알았어요.
고맙다, 에드몽.
시몽 형아, 베르디낭
형아! 우리 간식 먹으래.
어?
빨리 빨리.
좋았어, 간식이다.
좋았어, 가자. <laughs>
<laughs> 우와, 쿠키다. 최고.
신난다. 나도 쿠키를 제일 좋아하거든.
괜찮은 거니, 시몽?
아,
무슨 일이야? 혹시 어디 다쳤어?
시몽, 혀라도 깨문 거야?
이가 아파서요.
어디 보자.
아,
음, 아무래도 치료를 받아봐야 할 것 같은데.
어, 잠깐, 아빠도 볼게.
와,
아, 그래. 충치가 있네. 최대한 빨리 치과에 가는 게 좋겠어.
어, 오후에 예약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
어, 너 진짜 큰일 났다.
어?
치과에 가야 한다잖아. 선생님 되게 무섭거든.
어?
이상한 의자에 널 꽁꽁 묶어놓을 거라고.
괜히 거짓말하는 거지?
넌 무지 커다란 바늘이 달린 주사를 맞게 될 거야. 그 다음엔 이에 구멍도 뚫릴걸. 웅, 웅. 그럼 머리가 이렇게 막 흔들린다니까. 웅.
난 하나도 안 무섭거든.
선생님이 입에다 송곳을 넣고 구멍을 뚫는데 겁내지 않을 자신 있어?
응?
그런 다음엔 무시무시한 혀 진공청소기까지 돌린다니까. 지, 지.
그래도 설마 아플 일은 없겠지.
응, 내가 너라면 절대로 안 가. 응, 생각만 해도 오싹해.
어...
이따가 보자, 시몽.
응?
그래, 나중에 만나. 치과에서 재밌게 놀아.
가야지, 시몽. 이러다 늦어.
싫어요. 안 갈래요.
아, 시몽 걱정 마. 착하지, 우리 아들?
싫다고요. 네.
엄마한테 말해봐. 왜 그러는데?
치과 의사 선생님요. 입안에 여기저기 구멍을 뚫을 거래요. 그렇게 하면 머리도 흔들리고요. 막 이렇게요.
아니야, 겁낼 거 없어, 시몽. 선생님이 널 다치게 하진 않아.
맞다니까요. 페르디낭 말론 되게 무섭대요.
걱정하지 마. 마리엔 선생님이 얼마나 친절하신데.
마리엔 선생님이요? 음, 페르디낭이 혀에 진공청소기도 돌린댔다고요.
있잖아, 시몽. 엄마도 치과 올 때마다 살짝 겁이 나지만 마리엔 선생님은 최고셔. 게다가 넌 슈퍼 토끼 아니야. 무서울 게 없잖아.
어?
어, 우리 병원에 슈퍼토끼가 찾아오다니 정말 영광인걸요.
어. 안 돼요! 의자에 꽁꽁 묶이기 싫다고요.
용감한 슈퍼토끼도 겁나는 게 있나 봐.
어, 겁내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그게 화장실 가고 싶어서요.
봐봐, 시몽. 이 의자 갖고 놀면 재밌겠지?
어?
너도 한번 타볼래? 이리 와봐.
어?
자.
<laughs> 이거 진짜 재밌어요. <laughs> 막 움직이는 거 보여요, 엄마? 버튼만 누르면 돼요. 꼭 우주선 조종하는 것 같아요.
이제 의자를 눕혀주겠니, 시몽?
네, 그럴게요.
조종도 잘하네. 자, 입을 크게 벌려줄래?
응? 어, 혹시 많이 아파요?
물론 아니지. 믿어봐. 선생님이 이에 젤을 좀 발라줄게.
아, 음, 냠냠. 이거 맛있는데요? 딸기 젤리 맛이 나요.
좋아, 그럼 입 벌려줄래, 시몽?
으아, 안 해요. 혀 진공청소기는 싫다고요.
<laughs> 약속하는데 네 혀엔 별일 없을 거야.
정말로요?
그럼 약속해.
네, 알겠어요. 대신 딸기맛 젤리 좀 더 주실래요? <laughs>
이제 됐다, 시몽. 치료 끝났어.
네? 벌써요?
그렇다니까. 축하해, 시몽. 너 아주 용감하더라.
아, 하나도 안 아팠어요.
엄마가 뭘 했어? 걱정할 거 없댔지?
<laughs> 모두 조심! 우주선 발사! 치과 다녀왔습니다.
응?
짜잔!
<laughs> 이게 누구야? 기분이 아주 좋아 보이는데, 시몽?
어땠어, 형아? 치과에서 무슨 일 있었는지 말해줘. 혀 청소기로 빨아들였어?
틀림없이 엄청나게 무시무시했을 거야, 그치? 어?
하나도 안 아프던데? 바로 그 순간 혀가 막 빨려 들어갈 뻔했지만 난 전혀 겁나지 않았어.
우와.
아주 작고 귀여운 벌레. 그럼 이제 우리 뭐하고 놀까?
얘들아, 그럼 우리 무서운 놀이 하는 건 어때? 우.
별로야, 재미없을 것 같아.
치, 진짜 재미없는 건 너라고.
그래, 우리 술래잡기 하고 놀자. 네가 술래야, 루.
<laughs>
<laughs>
뭐, 좋아. 조심들해. 잡으러 간다.
냐오, 냐오.
나 잡아봐라. 뭐야, 꼭 잡아줄 테니 두고 봐, 마마도. 아하. 하, 네가 술래. 어? 으아, 징그러, 징그럽다고 떼어줘. 아이고, 너무해. 뭐야, 페르디낭 진짜 무서웠다고.
아, 루, 아주 작고 귀여운 벌레인데 뭘 그렇게 놀라. <laughs>
어? 무슨 일 있어?
<laughs> 내가 장난을 좀 쳤어.
벌레로 날 놀렸어. 진짜 징그러웠다고.
페르디낭, 그런 못된 장난은 치는 거 아니야.
우와, 너희 진짜로 재미없다.
얘들아, 우리 눈 가리고 잡기놀이 할래?
좋아!
좋아!
너희 목소리 다 들려. 내가 꼭 잡을 거야. <laughs>
<laughs> 여기다. 나 여기 있어. 이쪽이야.
유후, 이리로 와, 여기라고.
<laughs>
<laughs>
두고 봐. 나한테서 절대 도망 못 갈걸. 어?
깜짝 선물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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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도와줘. 아, 빼달라고. 아, 이거 뭐야? 아, 뭐냐니까. 어, 아, 빨리, 빨리 빼주라. 좀 도와달라고.
<laughs> 시몽, 너 팔짝팔짝 뛰면서 난리더라. 진짜 웃겼어.
너 진짜 못된 아이구나, 페르디낭.
그래, 맞아. 아까 그거 하나도 안 웃겼다고.
아우, 별거 아니잖아. 아주 작고 귀여운 벌레일 뿐인걸.
얘들아,
어?
우리 이제 숨바꼭질 할래?
그래, 좋은 생각이다. 누가 술래할까요? 알아맞혀 봅시다. 나네, 이제 숫자 센다. 하나, 둘, 셋, 넷.
우와, 또 찾았다. 진짜 멋진데?
뭐야, 페르디낭. 나무 구멍에서 찾은 거 보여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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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니야.
또 속이려고? 다 봤거든.
아우, 알았어. 자. <laughs> 별거 아니야. 아주 작고 귀여운 딱정벌레인걸.
페르디낭, 너 자꾸 그런 못된 장난칠 거면 이제부턴 네가 술래해.
알았어, 알았다고. 내가 술래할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 다락에 올라가서 숨자. 그럼 절대 못 찾아낼 거야. <laughs> 어서 따라와. 얘들아, 봐. 저기 어때? 커다란 상자 뒤에 숨자.
좋아, 그러자.
좋아, 그러자.
<laughs>
여기 숨어 있으면 진짜 못 찾겠다, 시몽.
쉿, 크게 말하면 들켜. 페르디낭이.
너 갑자기 왜 그래?
저기를 좀 봐. 거미잖아. 어마어마하게 큰 녀석이네.
으아! 너무 징그러워.
빨리 없애버려!
그럴 순 없지. 거미가 우릴 괴롭힌 것도 아닌데.
어, 시몽, 너 어디 가는 거야?
내가 저 거미를 바깥으로 옮겨줘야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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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얘는 아주 작고 귀여운 거미일 뿐이니까 뭐.
어, 어, 거미가 매달린다.
음, 음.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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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 녀석 내보내주고 올게.
하하! 전부 찾았지롱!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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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다! 어, 거미라고!
너무 징그러워. 어서 떼줘. 빨리 떼줘. 당장 떼달라니까.
페르디낭, 너 이제 좀 괜찮아졌니?
휴, 아깐 진짜 무서웠어.
아우, 그냥 아주 작고 귀여운 거미였을 뿐인데 무섭긴. 솔직히 거미는 그렇게 겁나진 않잖아.